자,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프랑스의 브르타뉴 서쪽 끝에 있는 항구 도시 브레스트의 문장을 보고 계십니다. 자, 해서 오늘 말씀드릴 주제, 모르는 밀리터리, 백년전쟁 당시 잉글랜드 함대가 브레스트 앞바다에서 프랑스 해군을 격파한 해전, 브레스트 해전에 대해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잘 알려지지 않은 내용들만을 설명하는 범생사 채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방송하기로 한 주제, 바로 브레스트 해전이라고 해서 백년전쟁 당시에 치러진 해전들 중에서 아마 그 연도로 치자면은 아마 세 번째 해전이 아닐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음, 연도로 치면 천삼백사십이 년 팔월 십팔일 날 치러진 해전이라고 하고, 아, 물론 그거는 방송을 통해서 이제 방송을 통해서 설명하게 되면은, 예, 차차 아시게 될 그런 내용이고, 아무튼 이제 백년전쟁 세 번째 해전, 해전을 통해서 방송하게 되는데요. 사실 백년전쟁 같으면은 이제 한동안은, 예, 명나라 관련된 걸로 방송을 해드렸었는데, 근데 이미, 이미 훨씬 이전에 이미 백년전쟁 관련 내용을 통해서 방송을 해드렸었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는 이제 백년전쟁 같으면은 아직까지는 주로 이제 바다에서 치러진 이제 해전사를 통해서 이제 방송을 하고 있는 중인데, 그러면서 이제 어떤 인물에 관한 주제로도 이제 한번 다뤄드린 적이 있었었고, 그러다 보니까는 아직까지는 이제 바다에서 치러진 이제 해전을 통해서 백년전쟁에 관련 주제로 방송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바다에 치러진 해전사를 통해서 방송하고 있는 이유라고 한다면 이전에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아마 이제 이전에 백년전쟁 관련 방송을 하면서, 그러니까 사실 이 백년전쟁이라고 하는 이 전쟁 중에 일어났던 전투들 중에서 바다에서 치러진 해전 같으면은 그게 몇 차례 많이 없어요. 솔직히 기록을 놓고 보자면은 바다에 치러진 해전은 한 다 해봐야 한 다섯 번 정도? 무려 다섯 차례밖에 치러진 해전, 다섯 차례밖에 치러진 게 많이 없다 보니까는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바다에서 치러진 해전을 먼저 방송하고 나서, 물론 예, 바다에서 치러진 해전이 다섯 차례밖에 없기 때문에 바다에서 치러진 해전에 관한 내용 먼저 방송해드리고 나서 이후에 어, 예, 육지에서 치러진 어, 그런 전투를 통해서 방송해드리기로 한 거니까, 예, 아무튼 예, 그렇게 알아주셨으면 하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 방송하기로 한 어, 그 브레스트라는 지역의 그 앞바다에서 치러졌던 브레스트 해전에 대해 한번 설명을 해드려, 해드려보잔 말이죠. 브레스트 해전은 브르타뉴 공작위 계승전쟁 시기인 천삼백사십이 년 팔월 십팔일 잉글랜드 함대가 브레스트 앞바다에서 프랑스 해군을 격파한 해전이라고 하는데요. 천삼백사십일 년 사월 삼십일 브르타뉴 공작 장 삼 세가 사망했고 그에게는 자녀가 없었기에 그의 여조카인 잔드 팡티에브르가 브르타뉴 여공작에 선임되었다고 합니다. 장 삼 세는 오래전부터 잔을 후계자로 정하고 철저하게 교육시켰으며 프랑스 국왕 필리프 육 세의 조카인 샤를 드 블루아와 결혼시킴으로써 프랑스 왕실과 친프랑스파 귀족 및 성직자들의 후원을 받게, 되, 받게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장 삼 세의 배다른 형제인 장 드 몽포르가 반발했고 그는 프랑스 왕실이 필리프 오 세부터 도입한 살리카법에 근거해 여자는 공작위를 계승할 자격이 없다며 자신이 공작을 맡아야 한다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장드 몽포르는 잔과 샤를 부부가 필리프 육 세를 알현하기 위해 파리로 간 틈을 타 프랑스의 간섭으로부터 자유롭기를 원하는 귀족 및 평민들의 지지를 토대로 군대를 일으켜 낭트, 렌, 디낭, 브레스트 등 브르타뉴의 가장 중요한 도시 및 성들을 빠르게 공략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천삼백사십일 년 시월 샤를 드 블루아가 육천 명의 프랑스 군인과 이천 명의 제노바 용병을 이끌고 브르타뉴로 진군해 샹토소 전투에서 장드 몽포르를 격파하고 생포했다고 하는데요. 그 후 샤를은 몽포르 가문에 가담했던 도시들을 차례차례 공략했고 천삼백사십이 년 칠월부터 브레스트를 포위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 장드 몽포르의 아내인 잔드 플란데런을 비롯한 몽포르 지지자들은 잉글랜드의 원군을 요청했지만 월터 미니가 이끄는 이백삼십 명의 잉글랜드 장군병들이 엔봉 공방전에 투입되어 잔 드 플란데런을 구한 것 외엔 별다른 구원이 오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당시 잉글랜드 왕국의 재정이 열악해서 병사들에게 급여를 지급하기도 버거워서 병력 모집에 차질이 빚어졌고 병력을 영국 해협 건너편으로 수송할 선박도 부족했기 때문이라 합니다. 그래도 잉글랜드군이 언제라도 들이닥칠지 몰랐기에 샤를은 모나코 공작 카를로 그리말디에게 열네 척의 제노바 갤리선을 맡겨 잉글랜드 해군이 해상에서 접근하지 못하게 했다고 하는데요. 천삼백사십이 년 팔월 초 노샘프턴 백작 윌리엄 드 보훈이 이끄는 천삼백오십 명의 병사들이 비로소 포츠머스에 출항했다고 하는데요. 그들은 이백육십 척의 소형 선박들을 타고 이동했다고 합니다. 적군이 출항하려 한다는 정보를 입수한 프랑스 함대가 포츠머스로 달려왔지만 항구가 비어있자 포츠머스에 상륙해 마을을 불태우고 떠났다고 하는데요. 잉글랜드 함대는 포츠머스를 떠난 지 사흘 만에 브레스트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윌리엄은 적 갤리선들이 펜벨트 강 어귀에 닻을 내린 채 정박하고 있는 광경을 보고 여유롭게 상륙해서 전투를 준비한다면 당해낼 수 없다고 여겼다고 하는데요. 그는 적 갤리선이 바다로 항해하기 전에 승부를 보기로 하고 병사들에게 적선으로 돌진하라고 명령했다고 하는데요. 잉글랜드 선박들이 접근해오자 카를로는 제노바 선원들에게 배에 올라타서 적을 물리치라고 명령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잉글랜드 해군이 바짝 다가왔을 때 승선이 완료된 배는 단 세 척이었고 그나마도 잉글랜드 군을 상대하는 대신 넓은 바다로 탈출했다고 하는데요. 나머지 열한 척의 갤리선은 빠르게 포위되어 잉글랜드군의 맹공을 받았다고 합니다. 결국 모든 배가 화염에 휩싸였고 제노바 선원들은 바다의 불길을 피하기 위해 바다에 몸을 던졌다고 하는데요. 이리하여 적선들을 모조리 물리치는 데 성공한 잉글랜드군은 브레스트 항구로 진입했다고 하는데요.
이때 샤를은 제노바 선박들이 무력화된 것에 큰 충격을 받았고 이백육십 척의 선박들이 몰려온 것을 보고 적군이 적어도 오천 명이 넘을 거라고 오판했다고 하는데요. 그는 즉시 브레스트 포위를 풀고 브르타뉴 북쪽으로 철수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철수 과정에서 병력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제노바와 카스티야 용병들이 더 이상의 복무를 거부하고 브류뉴프로 이동한 뒤 배를 타고 스페인으로 돌아가 버렸다고 하는데요. 이후 윌리엄 드 보우는 브르타뉴 서부 일대를 신속하게 공략했고 천삼백사십이 년 시월 아르투아 백작을 자칭하며 잉글랜드 국왕 에드워드 삼 세의 부관으로서 활동하던 로베르가 만 명의 병력을 이끌고 도착했다고 하는데요. 그 후 로베르가 반공방전에 착수하는 동안 윌리엄 드 보우는 이천가량의 병력을 이끌고 모를레에서 샤를 드 블루아와 맞붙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에서 어, 이 시점에서 한번 뒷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예, 암만 생각해봐도 아마 이 시점, 이, 이 시점에서 이 부분만큼은 넘겨짚고 가는 게 좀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예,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뭐냐면은 이번 방송에서 이제 브레스트 해전이라고 해서 바로 이제 프랑스에 있는 그 또 프랑스의 그 브르타뉴라는 지역 안에 속해 있는 예, 항구 도시인데 브레스트라는 곳이, 그래서 한번 이 부분에 이 시점에서는 지도를 통해서 설명하는 게 좀 편하지 않을까 해서 아, 이 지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게 크게 좀 확대를 해드리자면은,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저렇게 파랗게 동그라미로 돼 있는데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브레스트라 보시면 될 것 같고, 보시면 이제 영국과 프랑스 사이에 있는 영국 해협하고도 이게 가까우면서도 이 프랑스에 있는 이 브르타뉴에 속해 있는 그 항구 도시인데, 그러니까 브르, 그냥 브르타뉴라고도 부를 수 있겠지만 브르타뉴 반도라고도 부를 수 있겠거든요. 뭐, 이 영국 해협에서 이 영국 해협하고 가깝고 이 프랑스 해안, 프랑스 이 해안가 주변에 있는 도시들 중에서도 혼자서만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브르타뉴 여기만. 뭐 또 다른 지도가 있는데 또 다른 지도를 통해서 또 설명해 드리자면, 자, 이렇게 크게 확대를 해드리자면은 이 별표 돼 있는 거를 이제 보, 보시, 별 그려진 걸 보실 수가 있겠는데, 빨간색 말고 파란색, 저기가 브르타뉴인데, 예, 그러니까는 저 브르타뉴라는 항구 도시가 저 아니 아니 브르타뉴가 아니라 브레스트죠. 저 브레스트라는 항구 도시가 이 브르타뉴 반도에 있는 곳 중에서도 저기가 북서쪽이었죠. 그 북서쪽 제일 끝자락에 있는 곳이 바로 브레스트라는 항구 도시예요. 근데 제가 뭘 설명해 드리려고 하냐면은, 이게 아마 오늘날에는 이 브레스트라는 곳이, 아 물론 이 프랑스의 이 브레스트도 보니까는 관광 명소로서 좀 유명한 곳이긴 하더라고요. 이 브레스트라는 곳이. 그래서 뭐 프랑스로 관광하러 가신, 뭐 여행하러 가신 분들 중에서는 브레스트를 가보신 분이 계시다면 아마 아실 거라고 봐요. 어, 관광 명소로서 어느 정도인지. 근데 물론 뭐 프랑스의 브레스트도 나름 유명한 곳이긴 하지만은 오늘날에는 이 프랑스 브레스트라는 장소보다 좀 더 유명해진 데, 유명해진 브레스트가 한 군데 더 있는데 바로 벨라루스에 있는 브레스트인데, 이것도 지도를 가져와 본 게 있거든요. 자, 이게 지도로 이제 놓고 보시, 보시면은 좀 더 크게 확대해 드리자면, 아까 프랑스의 브레스트 같으면은 저 북서쪽에 해안가에 브레타뉴의 맨 끝자락에 있는 데라면 여기는 반대예요. 여기는 남서쪽에 있다고 보시면 돼. 이게 브레스트, 폴란드라, 폴란드하고 우크라이나 여기 사이에 있다고 보시면 될 건데, 그러니까 제가 왜 이 벨라루스의 브레스트까지 설명을 하게 됐냐고 한다면은, 솔직히 이 이름, 그 지역 이름부터가 똑같잖아요. 이게 보면은 어, 그러니까 프랑스에도 브레스트가 있고 벨라루스에도 브레스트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어찌됐든 이 브레스트라는 곳이 어, 어느 나라 한 곳에만 있다고 볼 게 아니라 뭐 다른 나라 같으면 모르겠어요. 뭐 이 지, 비슷한 이름을 가진 지역이 뭐 다른 나라에도 있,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브레스트라는 지역이라고 해서 나라 하나에만 음, 브레스트라는 곳이 있다고 하기보다는 프랑스에도, 프랑스에도 브레스트가 있고, 뭐 벨라루스에도 브레스트가 있고, 뭐 나라는 다른데 이 그 나라 안에 속해 있는 지역의 이름을 들여다보자면은 이름이 똑같은 지역이 있을 수 있잖아요. 게다가 이, 이 벨라루스의 브레스트가 프랑스의 브레스트보다 좀 유명할 수밖에 없다고 할 수 있는 이유가, 여기가 브레스트 요새라고 해서 그러니까 과거 그 이 차 대전 당시에 이 브라스, 브레스트 요새가 그러니까는 뭐 그 독일하고 소련하고 치른 전쟁을 뭐 이 차 대전 때는 독소전쟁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는데, 예, 독일이 그러니까 그 독, 독, 소련하고 전쟁을 치르면서 이제 내세웠던 작전이 이제 바르바로사 작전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바르바로사 작전을 내, 내세우면서부터 이제 소련을 침공하기로 이제 마음먹으면서 이제 소련, 소련 침공을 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제가 알아낸 사실로는 소련, 아니, 독일에게 먼저 침공당한 장소들 중에서도 이 브레스트 요새가 제일 먼저, 먼저 독일에게 침공당했던 장소고, 그러면서 이제 독소전쟁에서 첫 전투가 어떤 그런 장소라고 하더라고요. 이, 이 브레스트 요새가. 그래서 이제 브레스트 요새도 한번 사진으로 가져와 봤는데 말이죠. 어, 그 이미, 이미지를 보시자면 말이에요. 어. 자, 자, 이미지를 좀 더 크게 확대를 해드리자면은, 예. 지금 이미지를 이렇게 보시면은, 예. 아, 예, 좀 더 크게 확대해 드릴까요, 이게?
이게 여기가 브레스트 요새인데 이, 이게 확대를 한 상태에서 이게 보자면은 이 요새의 그 겉부분에 벽돌로 된 부분이 보면은 부서지고 깨져 있는 거를 보실 텐데, 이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이 차 대전 당시에 이제 독일에게 침공을 당하면서 이제 그러니까 전쟁이 치러지던 그 당시에 총알하고 포탄을 있는 대로 맞다 보니까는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요새 겉부분에 이렇게 깨지고 부서지는 흔적이 있는데, 당시에 이 브레스트 요새가 물론 뭐 벨라루스에 있었지만은 당시 이제 이 차 대전이 치러진 당시에 벨라루스 같으면은 이미 이전에 그 소비에트 연방에 속해 있던 위성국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소련 안에 속해 있는 국가다 보니까는 뭐 그래서 당시에 벨라루스라는 나라에도 뭐 당시 벨라루스라는 나라에서도 뭐 소련 군대가 거기에 뭐 요새에 소련 군대가 주둔해 있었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 뭐 아무튼 당시에 이 차 대전 당시에 이제 독일의 침공을 받으면서 워낙 치열했던 이제 전 치열했던 전쟁터 중에서도 그러니까 아무튼 이 이 차 대전 당시에 이 브레스트 요새라는 곳이 이제 독일군에게 침공을 당했 침략을 당했던 장소들 중에서 맨, 맨 첫 전투가 벌어졌던 그런 장소다 보니까는 그만큼 치열했던 장소라고도 할 수가 있겠고요. 실제로도 영화로도 나온 적이 있었어요. 영화로 이제 브레스트 요새라고 해서 예, 이렇게 영화로도 나왔었는데 뭐 영화를 보신 분들이 있을 있으신지는 모르겠어요. 저 같으면 유튜브를 통해서 뭐 자세하게 본 건 아니고 그냥 간략하게나마 유튜브에서 본 적이 있었는데, 예, 아무튼 예, 브레스트 요새라고 해, 해서 예, 이 차 대전 당시에 첫 전투가 벌어졌던 어, 그 그런 장소, 이 벨라루스에 있던 어, 그런 요새에 대해서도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려 봤는데요. 솔직히 이 벨라루스의 브레스트가 이 차, 아니, 백년전쟁하고는 관련이 없는데, 이 백년전쟁하고는 전혀 관련 없는 장소긴 한데, 이 벨라루스의 브레스트라는 요새가, 근데 하필 이 프랑스에도 이 브레스트라는 도시가 있다 보니까는 그 브르타뉴 반도에 속해 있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이게 이 프랑스에 있는 브르, 브레스트하고 이 벨라루스의 브레스트하고는 이 다르다는 점을 통해서 관련은 없겠지만은 이, 어, 비슷한 이름이 똑같은 도시 이름이 있다는 이 이유 때문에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뒷이야기를 통해서 이, 이 벨라루스의 이 차 대전 때 치열했던 이 브레스트 요새 통해서도 이렇게 잠시나마 한번 설명을 해드려 봤습니다. 이게 그러니까는 이게 또 어느 도시 이름을 통해서 보자면은 또 도시 이름들 중에서는 어 국가는 이름이 다를 수도 있겠지만은 그 국가 안에 속해 있는 그 도시들의 이름 같으면은 똑같은 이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뭐 나라 이름은 다른데, 그러다 보니까는 오늘날의 이 프랑스와 벨라루스의 사례처럼 혹시 또 다른 나라에 속해 있는 그런 도시들 중에서도 이름이 비슷한 도시가 어딘가에 있을지도 모르죠. 뭐 아직은 뭐 제, 제대로 찾아본 건 아니겠지만 말이에요. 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어, 브레스트 해전을 통해서 뭐 프랑스의 브레스트하고 또 백년전쟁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겠지만은 이 이 차 대전 때에 이 브레스트 요새가 있는 이 벨라루스의 브레스트도 이번 방송을 통해서 가, 같이 언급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방송은 어, 여기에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저는 여기서 이만.